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멀리 포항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포항, 예, 포항제철로 유명한 포항, 예, 포항 오천 아이파크 아파트 잔여세대 특별분양 소식인데요. 예, 비규제 지역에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며 또 미래가치까지 갖추고 있는, 여기에 이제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전매 제한이 없고 잔여세대 특별 분양이 진행되고 있는 포항 오천 아이파크로 한번 떠나가 보겠습니다. 예, 문의사항은요, 여기 나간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대기하고 있는 담당 직원이 바로 연결해 가지고, 예, 공부하신 내용들, 그리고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그 다음에 청약 진행 방법 등 여러가지 방법들 신속하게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포항이 기다려온 찬스라는 내용인데요. 예, 비규제 프리미엄, 네, 블루베리 국가산업단지의 비전, 수변 힐링 라이프의 교육 특화 설계까지 포항 남구를 멋지게 장식하게 될 아이파크 라이프가 시작이 됩니다. 예, 사업지 위치는 오천읍 용산리 360-13번지 1원이고요. 세대수는 1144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예, 타입은 75, 84 세 가지, 101 이렇게 네 가지 타입으로 만들어지겠고요. 예, 시행은 교보자산신탁이 시행하고요. 위탁이 미르도시개발로 위탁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 개요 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됐고요. 예, 사업명 포항 아이파크고요. 예, 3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 건축 이렇게 되고요. 예, 건축 규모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8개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총 1144세대고요. 타입별로 75제곱미터 169개, 84A 754, 84B 98, 84C 73, 101제곱미터 50세대고요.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84A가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아파트당 1.34대고요. 예, 입지 환경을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포항 전체 시내에서 이제 아이파크의 이제 위치인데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남포항 IC가 있고요. 여기 포항 철강 4산업단지 바로 밑에 용산지구, 예, 동해고속도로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도로와 영일만 대로가 만나는 지역 바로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초고속 교통환경이라고 남포항 IC, 예, 교통 예정에 있고요. 편리한에서 단지 앞에 용산초 위치하고 있고요. 1km 내에 냉천 수변공연, 그 다음에 체육문화타운 오천 읍민운동장이 체육시설 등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예, 눈부신 가치 블루베리 국가산업단지 프리미엄 최대 수의 아이파크 프리미엄을 누리시게 되겠습니다. 네, 편리한 교통, 직주 근접, 미래개발 가치, 그다음에 브랜드 파워, 초품화, 비규제 지역의 프리미엄 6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분양 이제 중요한 내용, 분양 안내에 대한 내용인데요. 예, 계약 방식이 궁금하실 텐데요. 예, 계약 방식, 예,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계약금 10% 내시고요. 예, 중도금 60% 무이자로 진행이 되고요. 네, 납입 후까지 입주까지 쭉 진행이 이제 특별한 거 없이, 예, 중도금 무이자로 갑니다. 계약금 납입 조건은 계약금 정액치 1,000만 원이고요. 1,000만 원 내시고, 예, 30일 이후에 2차 계약금 납입하는 방식이고요. 타입별 분양가의 75 타입이 3억 600에서 3억 1000 정도 되고요. 예, 84 타입은 3억 4천에서 3억 5천 정도 되겠습니다. 거의 뭐 1,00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매 무제한이고요. 발코니 확장 무상으로 지원됩니다. 조정지역에 해당되는 뭐 처분 조건 없고요. 예, 전입 조건 또한 없습니다. 예, 자유롭고요. 예, 주변 아파트 등에 이제 뭐 높은 피가 형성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하반기 분양 예정인 포항 아이파크 2차 분양가가 4천 5천만 원 인상될 예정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선착순 동호지정 전국 줍줍 방식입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방문 예약 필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사업 개요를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는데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고요. 여기 이쪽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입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고요. 1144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도로가 아주 예쁘게 둘러싸여 있고요. 여기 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네. 건축 규모 지하 2층, 지상 29층, 8개동 1144대 구성이 되겠습니다. 예, 조감도입니다. 예, 조감도 이렇게 이제 한 개, 두 개, 세 개 라인으로 동이 구성되어 있고요. 예, 이건 주경 투시도입니다. 멋지게 야경 투시도가 되겠고요. 각 타입 여기 이제 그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렇게 놀이터, 무슨 라운지 가든, 갤러리 하우스, 물소리 담은 등 아주 멋지게 꾸며져 있습니다. 예, 평면 특화 75제곱미터입니다. 예, 이렇게 거실 4.2m라고 되어 있고요. 팬트리가 두 개나 있네요. 거실에 여기에 이런 구조이고요. 예. 뭐 침실도 이렇게 가변형으로 1, 2로 나눠 쓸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포베이 구조인데 방 3개로 이렇게 쓰실 수도 있는 구조이게 되겠습니다. 84 타입 거실의 너비 4.5m 되고요. 팬트리 두 개 있고요. 예, 드레스룸도 보이네요.
예, 다음은 이제 84B 타입은 이제 팬트리가 하나밖에 없네요. 넓은 팬트리가 이쪽에 있고요. 거실이 4.9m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84C 타입, 예, 비슷한 구조인데요. 예, 팬트리가 오른쪽에 가 있네요. 예, 이런 구조이고요. 다음은 이제 그 가장 큰 타입 101제곱미터 구조인데요. 예, 히든 주방이 또 있네요. 여긴 특이하게. 그리고 거실이 5.1m, 침실에는 여기 두 개가 붙박이 옷장이 제공이 되네요. 예. 지금 이제 포항 아이파크 바로 이제 그 현장 사진입니다. 예, 현장 입구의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이제 크레인들이 지금 와 있는 상태로 보이시고요. 예, 안전 통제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 오천 아이파크에 대한 줍줍, 전매 제한 없는 아파트 줍줍, 편리한 교통 비규제 지역 미래가치가 누릴 수 있는 줍줍 아파트 영상 진행해 드렸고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은요, 아니면 뭐 링크 걸어드린 그 방문 예약지 입력해 주시면은 담당 직원 바로 연결해 가지고요, 줍줍 청약 상담 도와드릴 것이고요. 방문 예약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성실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